황운하 원내대표입니다. 국가보훈부가 광복회에 대한 내부 감사를 결정했다고 합니다. 광복회 등 오십육 개 독립운동단체 연합이 주관한 지난 광복절 행사에서 축사를 맡은 김갑년 광복회 독립영웅아카데미 단장의 발언. 친일 편향의 국정 기조를 내려놓고 국민을 위해 옳은 길을 선택하십시오. 그럴 생각이 없다면 대통령직에서 물러나십시오. 라는 발언 때문이라고 합니다. 국가보훈부가 본분을 망각하고 윤석열 지키기에 나선 겁니까? 순국 선열들의 애국 애족 의식을 선양하라고 했더니 엉뚱하게 윤석열 대통령의 삐뚤어진 친일 편향 역사관을 선양하기로 했나요? 친일 매국을 우려하는 국민의 외침에 대한 답이 내부 감사입니까? 이러다가는 광복회를 반국가단체로 규정하고 공안검찰이 압수수색하는 날이 올 듯합니다. 축사 도중 박수가 터져나오고 누군가는 타도 윤석열을 구호를 외쳤는데 윤석열 정권의 검찰이라면 참석자 전원에 대해 주거지 압수수색, 통신 기록 조회 등 또 능히 해낼 수 있을 듯합니다. 어쩌면 그렇게 국민들 뜻과는 정반대로만 가는 건지 이러니 삼 년이 아니라 삼 개월도 너무 길다는 국민들 탄식이 점점 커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입만 열면 국민 눈높이 운운하는 한동훈 대표는 윤 대통령의 국정운영 방식이 국민 눈높이에 딱 맞아서 침묵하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타도 윤석열을 외치는 국민들의 외침이 자신의 존재감을 높인다는 생각에 지금 상황을 즐기고 있는 건지 답변하기 바랍니다. 아마도 한동훈 대표의 머릿속은 온통 정치 쇼를 어떻게 할지에 대한 생각으로 꽉 차 있어서 윤 대통령에 대한 걱정이 또는 나라에 대한 걱정이 들어갈 공간은 없을 것 같습니다. 지난주 김대중 대통령 서거 십오 주기 추도식에서 한동훈 대표는 추도식에서의 기본 예법도 지키지 못하는 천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머릿속에 온통 정치 쇼만 가득 차 있었기 때문일 겁니다. 입에 발린 소리로 국민들을 팔아가며 진정성 없는 쇼를 하는 것을 정치로 착각하고 있는 한동훈 대표는 양당 대표 회담 생중계나 제안하는 한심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동훈 대표는 양당 대표 회담 생중계 정치 쇼를 제안하기 전에 윤 대통령과 채상병 특검법, 김건희 특검법에 대해 허심탄회하게 의논하십시오. 거부권 행사 명분이 제거되는 제삼자 추천 방식 특검법에 대해 진솔하게 논의하는 모습이 생중계된다면 참을 수 없는 가벼움이라는 비판은 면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럴 용기가 없으면 부디 엔터테이너가 아닌 집권여당 대표로서의 진중함부터 배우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